세 번.
예!
음,
야, 돈 있어야 돼. 돈 벌어야 돼요. 여러분, 아파도 일 인실에 있으니까, 이봐. 보호대 침대도 있잖아요. 나름 소파 침대. 아, 그럼 간병이 뭐 필요 있나? 이거 하면 되지. 뭐야, 왜 저래? 응? 왜 안 나와? 잘 나와. 신승태 없나? 신승태 안 나왔나, 이번엔? 예! 미친! 미친! 제정신 아님! 제정신 아님! 시티뷰! 시티뷰! 여기서 시티뷰입니다. 여기는 이쪽은 광화문, 이쪽은 서대문. 이렇게 시티뷰예요, 여러분. 에, 일 인실. 야, 삼십오만 원입니다. 삼십오만 원. 오, 호텔이야, 호텔. 메리어트야. 메리어트 있다고 생각하면 되지 뭐. 메리어트 휴가 중. 그죠, 여러분? 예, 예, 하이더텐쇼. 우리 엄마는 이제 밤에 섬망 증세만 좀 덜하면 돼. 뼈만 남았어요. 이거 뼈만 남았어. 뼈만 남았어.
왔어.
전 지금 옷 갈아입었어. 잠옷 이천 원짜리, 이천, 동묘에서 이천 원짜리. 어, 너무 시원시원. 화이팅! 마셔! 빠져! 자기야, 고맙대. 그냥 계속 있고 싶다.
예.
돈 벌어야겠다. 돈 벌어야겠어. 응? 여러분, 어, 어제 엄마가 정말 조용하니까 잘 주무셨고요. 지금도 또 깼다가 좀 더 주무세요. 아까 네 시 몇 분쯤에, 새벽 네 시쯤에 링거 갈러 간호사 들어왔을 때 저도 한 네 시간 잤고, 그 전부터 주무시고 지금 한, 지금도 티비 보시다가 다시 또 약간 슬립. 그러니까 이게 환경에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조용하고 병실 자체가 여기 다 일 인실만 있는 병동이거든요. 일 인실하고 이 인실 딱 하나. 총 이십 병동 있는 데인데 이십 병실인데 그러니까 사람이 꽉 차도 스무 명, 스물한 명인 거예요. 지금 세 병실 비어있고 하니까 지금 열여섯 명 정도밖에 없으니까 완전 조용하고, 그러니까 엄마가 잘 자고 섬망 증세도 전혀 없었고 저도 공부까지 자고. 자, 토요일 아침 하늘이고요. 저는 그래서 지금 꼬꼬무를 틀었어요. 꼬꼬무. 음, 여러분의 토요일 지금 주무시고 계신 분도 많으시겠죠? 그쵸? 아, 아, 이 정도면 보호자가 있어도 간병인 필요.